표적감사 의혹을 받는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이 공수처에 출석해 15시간이 넘는 조사를 받았습니다. 유 총장은 혐의를 대부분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공수처는 유 총장 추가 소환과 함께 결재권자였던 최재해 감사원장 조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김목원 기자입니다.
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이 새벽 1시 공수처 조사실을 빠져나옵니다. 어제 오전 10시경 출석해 조사를 받은 지 15시간 만이었습니다.
좀 어떤 부분 중점적으로 조사받으신 거예요?
감사 시스템에 대해서 아주 성실하게 설명드렸습니다.
공수처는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에 대한 비위 제보를 입수하고 감사에 착수한 경위를 집중적으로 캐물었습니다. 허위 제보를 토대로 사실상 표적 수사를 했다는 의혹을 확인하는 차원이었습니다. 감사 보고서를 공개하기 전에 주심감사위원회 결재를 받지 않은 이유도 추궁했습니다. 유 총장은 정당한 감사 활동이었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면서 상당수 질문에 의견서와 진술서로 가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도둑이나 강도는 딴 층에 있는데 번지수를 잘못 찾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떳떳하게 그냥 업무입니다.
공수처는 유 총장이 제출할 서류 등을 검토한 뒤 추가 소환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공수처는 결재권자였던 최재해 감사원장 조사도 불가피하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TV조선 김보건입니다.